만나 마린 키우기 산들바람 지옥 프로페셔널 난이도고요. 나 무슨 색깔이야? 아, 주황색이야? 수월단! 이거 노래 저작권이잖아. 아닌가? 그냥 꺼. 24년 1.5? 완전 최신이구만 이거. 나이스. 데카는 없고 일단은 그건 있는데? 이거? 캔나 1600, 1500마리 넘어가면 목숨 하나씩 까지는 거 있네. 데스 카운트 있네. 아, 근데 데스 이거 있는 거 보니까 어이? 야, 맵 어렵네. 이거 지옥 버전이라더만. 내가 그때 혼자 했을 때랑 차원이 다르네. 근데 영웅은 어디서 만들더라? 여기다. 영웅마린 바로 뽑기 해금. 오, 바로 뽑기가 있네. 와. 아, 저거 부수면은 필드에 있는 영웅 다 오나 보다. 나이스. 공업하다. 일단 공업 풀업부터 하고. 와, 울트라 체력, 아, 울트라란다. 탱크 체력 많네. 방업도 하면 좋겠죠, 당연히. 방업이 비싼 이유가 이 맵 자체가 유닛들이 딜이 높은 편이 아니라서, 아까 보셨다시피 배틀도 딜이 900밖에 안 돼가지고 방업의 효율이 좋기 때문에 비싼 듯. 일단은 기본이 1030에 방어력 빵이고 영웅이 50에 빵에 2350. 아이씨. 일단 풀벙컨 해놔야겠지? 8마리 풀벙커. 유닛, 12마리 뽑았는데, 아, 뒤에 나왔다. 뭐야, 누가 자꾸 죽는데? 방업의 효율이 좋기 때문에 방업은 합시다. 방업 더럽게 비싸긴 해요. 왜, 무슨 일이야?
백업이 끝이. 방업 255까지 되나 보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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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쉣! 이동속도 뭐야? 오, 터진다. 와, 아프다. 배틀크루저. 노라드구나. 노라드 아프다. 방업에 내가 돈을 너무 많이 썼나? 근데 130 딜을 무마할 수 있어서 올리는 게 맞긴 해. 아, 나 새끼들 더럽게 빠르네. 명마가 싸긴 해. 여기 아무도 안 잡아? 됐다. 가자, 가자. Let's go! 아, 여기 아니야. 나 오른쪽 가야겠다. 아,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이게 여러 명이서 하니까 정신이 없네. 뭐야? 어? 뭐야? 진행 속도가 왜 이렇게 갑자기 또 렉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영침 소린가 본데? 영침하면 나오는 소리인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뜨네, 영침. 뚱뚱 거리는 게 영침이고, 삐용삐용은 뭔 소리지? 건물 부쉈을 때 나는 소린가? 연두님은 도대체 뭐랑 싸우다? 아이고, 요거구나. 삐용삐용 이거는 건물 부쉈을 때 나는 거네. 그리고 여기 기지 근처에 뭐 나오네. 이게 렉이 물량 렉인 것 같아요. 아, 우리 데스 카운트 하나 넘겼네. 중간 보스 잡았대요. 네, 벌써 중간 보스를? 이거 150억까지만 해두고 일단은 두 부대 갑시다. 몇 번 나오냐 이거? 한 번 나와, 또 한 번밖에 안 나옴? 네. 방업이 중요하긴 해. 드라군이 딜이 몇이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카우트 딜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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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프겠다 이거. 버텨! 버텼다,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버텨!
Base is under attack.
와, 이거 뭐 부숴서 나온 거야, 배틀크루저. 와, 배틀이 진짜 너무 아프다. 다 죽었네. 노라드가 이 맵에서 제일 센데? 몇몇 애들은 그냥 방업하면 안 아픈 수준인데 저 배틀이
Base is under attack.
저거 유닛은 안 아파. 얘네는 그렇게 안 아픈데. 오, 아, 영침! 아우, 시끄러. 두 마리 순식간에 녹아버렸네. 고스트도 좀 아픈 듯? 케리건이 아픈 건가? 어우씨. 고스트가 아프네. 230. 씨. What the fuck? 아, 얘도 안 아픈 건데. 얘도 안 아픈 건데. 와, 씨. 너무 아프다. 그리고 이거 건물 부숴서 나오는 거 맞는 거 같은데?
Base is under attack.
영침은 아니구나. <clears throat> 다행인 게 본진에 벙커 있어서 버틸만 하다. 여기는 이거 부술 준비.
방어 풀업 하면 진짜 많이 안 아프긴 할 듯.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아이고.
Base is under attack.
야, 얌전히 돈 벌자. 돈을 벌어. <clears throat> 이게 안 부쉈지? 뭐야? 아, 영침이구만. 근데 용캐 뭔가 막 부순 것 같은데도 이거 데카가 하나밖에 안 까졌네. 아, 이게 영침? 영침도 개인인가? 벙커 하나 날아갔어요? 빨강님 벙커가 날아갔는데? 왜 날아갔지? 이게 너무 세게 맞아서 터진나봐. 아닌데? 거의 무적인데 이것도 안 터지는데? 이거 탱크 같은 거 빨리빨리 처리 안 하면 쌓아두면 나중에 건물 부쉈을 때 한 번에 나와가지고 바로 데카까지 가. 근데 이거 진짜 배틀만 아프고 나머지는 어지간해서 안 아프거든요. 방업 좀 하면 안 아프다. 230, 250? 풀업이라 230 정도 하면 안 아프겠다. 드라군도 1000인데 솔직히 폭발형이니까 반 들어온다 치고 500인데 방어로 250, 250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배틀이 제일 아프다. 배틀이. 얘 부쉈어? 아, 깠네? 와, 하템. 하템 보자. 캐리건 350으로 별로 안 세네. 테샤다르 400 별로 안 세고. 톰은 방어파워 안 아프고. 와, 영침스. 이거 보스는 없었지 않았나? 내 기억에 보스 있는 맵은 아니었던 거가. 와, 영침. 뭐야. 중간 보스. 아, 보스 있네? 보스 어디서 나왔어? 중간 보스 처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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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포지션이 쌈 싸먹히는 포지션이라. 아, 제라툴도 엄청 세네. 선딜이네. 근데 거의 다 민듯? 아, 이 맵은 좀 진행 속도 빠르고 맵도 좁아가지고 구경하는 맛도 있네. 좋다잉. 오, 마우스. 돈이나 주자. 제일 많이 죽은 사람한테 주자. 연두님한테 돈이나 줄까? 근데 빨강님 벙커는 왜 터졌어? 진짜 딜이 한 번에 쏠려서 터졌나? 고치 깎고요. 근데 사실 돈 줄 필요가 없는 게 킬을 많이 먹어서. 와, 이거는 아, 빨강님 잘하는데? 아, 근데 빨강님 방업이 높구나. 220이네. 이러니까 버티지. 잘 버티나 했네. 영침. 이 길목 좁아가지고 영침 잘못했다가는 그냥 여기 고치 하나 더 있고 스캔 안 치고 영침. 이건 어차피 무적이라서 안 부서지고. 어? 하양님은 어? 벙커 부서졌다. 하양님도. 아, 맞다. 이거 하나하나씩 깔 때마다 벙커 터지는 거였나? 특수 건물 하나하나 깔 때마다 벙커 부서지는 그런 느낌이었던 건가? 그거 다른 맵이에요? 그럼 벙커 왜 부서지지? 그거 말고는 설명이 안 되는데? 모르겠다. 아, 근데 영침이 제각각이라서. 중간 보스 벵갈라스 등장. 여기 하이브 부서졌고 고치도 부서졌고. 미사용 뭐야 벵갈라스 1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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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 벵갈라스 분신술 뭔데?
보스가 한 마리만 나와야 하는데 여러 마리가 나오는 건 뭔데? 계속 때려요? 근데 보스 사라졌다. 얘가 찐 보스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매크로 방지 있다고? 다 죽었다. 아, 씨, 이거 언제 잡냐? 쓰지 말래, 매크로를. 얘가 벵갈라스 본체인가? 뭐야, 튕겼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지?